뾰뾰뾰뾰뾰 뾰뾰뾰뾰뾰뾰뾰 뾰뾰뾰뾰뾰뾰뾰뾰 뾰뾰뾰뾰뾰뾰뾰뾰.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한마디만 해주세요.
네? 아, 저 저녁 먹으러 가야 돼가지고.
맞아요. 나머지 형들은 이제 저녁 먹으러 가고 저는 여러분과 대화를 하기 위해서 켰습니다. 저 저녁 먹었어요. 저 자몽청, 어, 자몽청 만들 생각 있죠. 나중에 만들게 되면 저희 재찬 셰프님과 함께 방송을 키도록 하겠습니다.
경찰청은 안 만드세요?
경...
죄송해요.
다들 식- 저녁 먹었어요? 뭐 하고 있었어요? 어, 저 옆에서 계속 웃으시네. 네, 재찬이 형이랑 문익이 형 지금 옆에 있는데 이제 곧 갈 거예요. 저를 버리고.
제가 오늘 쉬는 날이라. 안녕하세요. 저 오늘 쉬는 날이라 잠깐 나왔습니다.
뭐 드시러 가시죠?
엠엘티, 엠엘티.
엠엘티?
엠엘티.
엠알티 아니에요?
근데 이제 브이앱을 이렇게 화면에 대고 얘기하니까 아무도 없잖아요. 그래서 뭔가 뻘쭘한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지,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가 오늘 한 번 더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해보려고 켰는데 제가 많이 서툴 수도 있어요. 여러분이 잘 양해해 주셔야 돼요. <laughs> 뭔가 어색해 아직도. 자주자주 키고 싶은데 제가 안, 안 어색하면 켤 수 있는데 너무 어색해하니까 음악을 깔겠습니다. 조용한 거 같을 땐 이 노래죠. Tonight's the night. 저 이 노래 런닝머신 뛰면서도 듣거든요. 정말 피버만한 신나는 곡이 없어요. 동키즈 우릴 따라와. 알아 I don't need 남 시선 따윈 관심 꺼도 뭐 미친 것처럼. 후! 피버!
동생 생일이에요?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동생님 생일 축하합니다. 오! 포토타임. 귀여운 옷 입어주세요. 귀여운 옷, 귀여운 옷은 이 스티커에 있지 않을까요? 귀여운 스티커라. 이거 귀여울려나? 아, 이거 귀여운가요? 귀여운 거. 이것도 귀여울 것 같은데. 이거 귀여울 것 같아. 아니네. 죄송해요. 아깝게 더 귀엽다, 그쵸? 이게 제일 귀엽네, 이거. 음. 토끼가 있어요? 토끼? <laughs> 방금 필터, 그쵸? 진짜 공포영화 같아. 이것도 귀여울 것 같아. 치즈가 됐어요. 어른 되면 하고 싶은 거요. 저는 넷플릭스 제 이름으로 가입하고 싶어요. 떨어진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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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